그 티비인가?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우리 또 과거를 회상해볼까요? 아, 겁나 웃겨. 옛날에 기억나세요? 운정신도시 은근히 까는 유튜버네요. 도시에 대한 정보 하나도 없이 개인적인 생각 나열하며 보는 내내 거북하네요. 금촌 사람이라 지역 질투심이 있으신 건가요? 그런 거예요? 솔직하게 얘기하는 것도 좋지만 파주 사람이면 지역 의식을 가지고 자랑 좀 해주세요. 금촌 까는 거 보세요. 내 사랑 나의 사랑 금촌을 갖다가 남들이 보면 웃어요. 다른 동네 사람들이 요런 거 들으면 웃어요. 아저씨 참나. 어떻게 하시는 일은 잘 되시는지. 나 이거 주기적으로 올려야겠어. <laughs> 진짜 배꼽 잡습니다. 운정이나 금촌이나 다 같은 파주. 그리고 다른 지역 분들은 파주가 어디 붙어 있는지도 몰라요. 파주가 되게 작은 시골 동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꽤 계시거든요. 근데 파주 겁나 넓잖아요. 완전 넓어가지고 제가 한 번도 안 가본 그런 지역이 많은데 <laughs> 살아도 내가 더 오래 살았고 내가 옛날에, 아 진짜 웃기네. 저 되게 옛날에 한번 이 동네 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무시를 당하고 삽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웃겨요. 제가 방송에도 파주 파주 해가지고 제가 어둠의 파주 홍보대사 아닙니까? 그래서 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떤 분들은 그 처음 들어보시거나 잘 모르거나 아니면 되게 조그만 시골 동네인 줄 아는 그런 분들 투성이에요. 검단 입주하고 파주집 팔아서 더 상급지 아파트 살 생각? 요거 팔아도 얼마 안 되거든요. 저는 뭐 생각은 있어요. 생각은 있는데 돈이 부족해갖고 일단은 입주할 때 대출을 너무 많이 받지는 않으려고 해요. 왜냐면은 매달 나가는 돈이 있으니까 현실적으로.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제 집에 묻어두고 또 하나 살려면은 현금이 있어야죠. <laughs> 방송도 열심히 해가지고 돈 많이 벌어야겠다 이런 게 아니라 로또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다짐을 하죠. 부러울 만한 제가 그렇게 뭐 무슨 강남에 아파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스민으로서 <laughs> 스민 아파트. 일산은 모르겠습니다. 오래 살아보니까 뭔가 투자적 가치는 애매한, 실거주는 모르겠는데 투자적으로는 애매한 곳이 있어갖고요. 일산 집을 팔고 검단을 간다? 신축 원하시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약간 입지적인 가치가 신도시니까 검단이 조금 나을 순 있지만 이게 본질적으로는 그러니까 이 동네에 안 사는 사람 눈에는 그냥 뭐 도찐 개찐이다 이런 시선도 있어서 좀 더 남쪽으로 가셔야 돼요. 강남까지는 못 가겠고 약간 저기 있잖아요. 옥수, 건대 입구나 뭐 이런 쪽 노려는 보고 있지만 그래도 쉽지가 않죠. 일단은 여기 잔금을 무사히 치르는 게 목적이니까요. 그러니까 말로만 이렇게 하는 거야. 말로만. 주둥아리만 나불나불 하는데 제가 뭐 압니까? 김포요? 김포 실거주랑 투자적 가치? 요거를 별개로 보셔야 되는데 김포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김포나 검단이나 일산이나 같이 가는 면이 있다. <laughs> 비슷비슷. 앞서거니 뒤서거니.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심지어 내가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이렇게 냉철하게 되게 막 가격이 오를 것이다 이것까지는 보지 않고요. 그냥 뭐 그럭저럭. 아직은 아파트도 안 지었고 거기가 공사를 계속 해야 돼가지고 아마 짧게는 오 년 아니면 십 년 돼야지 그게 완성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옛날에 그 일산 신도시 생길 때 제가 고양시로 이사를 왔어요. 물론 제가 사는 집은 그 구도심이라고 하죠. 오래된 빨간 벽돌 빌라 이런 데지만 근처가 신도시이기 때문에 그 발전상을 다 봤는데 십 년 기다려야 됩니다. <laughs> 흙먼지 처먹어야 돼요. 썩어도 서울 아파트. 가자! <laughs> 서울 썩다리 아파트로. 서울 썩다리도 굉장히 힘들어요. 제 수준에는 굉장히 어, 머나먼 곳입니다. 영등포 타임스퀘어 근처? 거기도 굉장히 좋죠. 근데 문제는 거기 빡촌이 있어요. 아직도. 맞죠? 아직도 있죠. 우리 형들, 우리 구독자 형들 거기 그 있잖아요. 타임스퀘어 저 건너편에 여기 분홍색 조명 거기 빡촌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여성이 살기에는 조금 거시기 하나 거기가 약간 뭐 개발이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거기가 참 위치적으로는 좋은데 뭐 그래도 제가 영등포 갈 돈 없고요. 그쵸. 영등포도 비싸고 다 비싸죠. 당산도 비싸고 영등포보다는 이제 당산에 아파트가 많긴 한데 그냥 저 저도 모르고 하는 소리니까 흘려 들으세요. 저 진짜 쥐뿔도 몰라요. 돈도 없고 쥐뿔도 몰라요. 아, 아직도 있죠? <laughs> 여전히 그 자리에 있죠? 거기 빡촌이니까 조심하세요. 나 저번에 잘 모르고 이제 방구가 또 시스템 돌려갖고 내가 전에 얘기했잖아. 시스템을 돌려가지고 중국집 거기 무슨 꿔바로우 파는데 양꼬치 팔고 요런 데를 갔어요. 갔는데 그 식당 위치가 빡촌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뭔가 여자들이 나에게 되게 비우호적인 눈길을 보내면서 그때 저녁 때였거든요. 그리고 뭔가 거기 아저씨가 눈탱이를 친 것 같아, 음식값을. 그래가지고 굉장히 불쾌하게 나왔거든요. 나와보니까 빡촌이더라고. <laughs> 근데 조심하세요. 영등포는 dangerous한 곳이 좀 있습니다. 맞아. 백화점 바로 뒷골목에 있고요. 그 아저씨들 담배 피는 데 있잖아요. 흡연구요. 거기서 멀리 보면은 거기 빡촌이 <laughs> 보입니다. 원래 그 일산 가는 좌석 버스가 약간 그쪽 방향이었어. 그래서 출구로 올라오는 아저씨들 아주 그 그때 옛날에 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 초반에 그 언니들이 나와서 호객행위를 했단 말이죠. 오빠 놀다가 요런 거로 제가 직관을 했거든요. 제가 그때 그 전남친 전 남친과 거길 갔다가 언니들이 이렇게 잡죠. 이렇게 내 돈 안 갚아서 더럽게 헤어지고 더럽게 받아냈다는 걔 있죠. 걔랑 이제 가다가 둘이 가다가 이제 음, 언니가 붙잡는 거야. 일단 남자면 그냥 붙잡아요. 여자만 아니고 남자면 붙잡는데 오빠 놀다 가면서 <laughs> 잡는데 내가 딱 있어. 매형이랑 용산 가는데 갑자기 그런 데가 나와서 당황? 이상한데 발길이 나의 본능이 그쪽으로 이끄신 건 아닐까요? 아무튼 넘어가요. 매형이라고 하니까. 청량리 이런 데 많죠. 그리고 수원역에도 있고 또 어디냐, 부천역도 좀 그렇지 않나요? 제가 거기는 좀 별로 안 친해갖고. 아, 물론 파주에도 있어요. 파주 없앤다 그랬는데. 드래곤밸리 있잖아요. 군생활을 파주에서 하신 형들 거기 아시죠? <laughs> 드래곤밸리 굉장히 유명한 곳. 거기도 없앤다 그랬어요. 아직도 남아있는지는 모르겠으나 많이 없어졌다고 하기도 하고. 아니 서울역에도 있어. 서울역에는 약간 저기 삐끼들이 할머니가 있어. 할머니가 있는데 또 걔, 또 걔랑 다녔는데 그 전 그 시기랑 다녔는데 할머니가 잡아. 놀다 가라고, 총각 놀다 가라고. 하지만 내가 <laughs> 옆에 붙어 있었죠. 그 아주머니 혹은 할머니들이 엄청 파이팅이 넘쳐가지고 자기 여자친구랑 가고 있는데 붙잡아서 총각 놀다 가라고. 겁나 웃겨요. 지방 사시고 서울역 못 가봄. 홍대는 가봄. 아, 굳이 서울역 갈 필요 없어요. 서울역 좀 분위기가 좀 그 시기 하거든요. 숙자형들이 그 광장에 있고 굉장히 어수선하고 그렇게 막 좋지 않습니다. 차라리 홍대 가서 노시는 게 나아요. 지방러들이려면 서울역은 비추. 어쩔 수 없이 오게 되지만 어, 서울역은 어, 역사 밖으로 나오지 마세요. 분위기가 뒤숭숭하고 특히나 저녁 때는 그렇습니다. 숙자형들이랑 눈 마주치지 말고 또 십팔 조팔하고 술 처먹고 행패 부리고 그러니까요. 와, 여기 무서운 곳이구나. 예적금 이런 거 재테크 물어보려고 왔는데 이 아줌마들이 빡촌 얘기하고 그래가지고 이분 <laughs> 죄송해요. 다양한 이야기를 합니다. 궁금한 건 물어보세요. 여기 아줌마들이 다 대답해 주니까 물어보세요. 재테크 물어보세요. 재테크 망하는 거는 제가 또 잘 알려드릴 수 있어요. 얼마 모으셨나요? 얼마까지 보고 오셨나요? 오천 언더는 그냥 예적금만 하시고 씨엠에이 요런 것도 있고 하니까요. 원조 그 지방으로서 각종 짠테크 비법 전수해드립니다. 유튜브에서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예금자 보호에 묶여가지고 그렇게 예적금만 하면 안 됩니다 하고 하는데 우리가 살아오면서 다 겪은 거예요. 씨엠에이 옛날에도 있었어. 옛날에 이십 년 전에도 있었는데 그게 망했어요. <laughs> 저축은행도 이자 많이 준다 해가지고 넣었어. 근데 거기도 망했어요. 역사의 흐름 속에서 우리 같은 이제 서민의 눈탱이를 치는 그런 경우를 많이 겪었고, 그리고 돈이 이제 현금이 얼마 많지 않으면은 요 이자 따먹으려고 이렇게 하는 거 그게 무의미하다. 시드가 작으니까.
시드를 키워갖고 오시고요. 요 아줌마들 다 펀드하고 주식하고 해요. 부동산도 하고. 이거 우리가 다 무지랭이라서 일단은 저축을 해라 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덩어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냥 무지성 저축을 하는 게 좋다. 통장에 뭐 모아봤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그게 전 재산인데 막 옮겨다니고 그래봤자 의미 없습니다. 그 시간에 뭐 알바를 하는 거, 딴 거를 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뭐 피자라도 한번 덜 시켜 먹든가. 저축해갖고 집 하나 사면은 그 뒤부터 자기 맘대로 해요. 뭐 금에 투자를 하든가 주식을 하든가 하는데, 주식할 때는 무조건 미국 주식으로 <laughs> 국장은 하는 거 아닙니다. 신신당부. 지금 너무 마음이 급해. 급해갖고 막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하는데 그냥 오천에서 일억 정도는 만들고 오거라. <laughs> 집 사기 전에는 주식 같은 거 하지 말어. 누가 얼마 벌었대니 이런 소리 듣지 말고. 아, 물론 저도 주식을 합니다만 미국 주식 위주로 하면 지금 제가 지금 수익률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그 정도 되거든요. 일단은 청약이나 들고 적금 만들어가지고 꾸준히 보세요. 지금 화나셨어. 주식을 하면 무엇을 하냐. 수익 생기면 노래방 도우미년 먹여 살리고 하는데 팁 주고 그러는데 지금 어, 주식으로 돈을 벌면 뭔 소용인 거야. 어? 아무튼 미국 주식 위주로. 그냥 뭐 어려운 거 없어. 나 그냥 그 뭐냐 나스닥 백이랑 필라델피아 반도체랑 어, 에스앤피 오백이랑 또 이제 그 미국 배당 다우존스 요거 위주로 굴리고 있어요. 아무튼 국장은 그냥 기부했다 <laughs> 생각하시고 잊어버리세요. 저도 물린 게 있죠. 금액이 크진 않습니다. 저도 이차전지와 <laughs> 자율주행 그리고 차이나 전기차에 물렸습니다. 물론 금액이 얼마 안 돼가지고 삼십 년 봐야죠 뭐. 어떡합니까? 유튜브를 이제 너무 신뢰하면 안 되는 게, 저도 신뢰하면 안 되겠지만 어그로를 위해서 되게 막 오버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유튜버가 우리 친구를 책임져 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소신껏, 그리고 너무 작은 돈 가지고 막 굴리려고 하지 말고 내가 한 푼이라도 어디 가서 더 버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이 젊은 나이에는 뭐 재테크니 이런 거보다 많이 벌어서 덜 쓰고 이게 더 중요해요.